아까 그 누워있던 그림 기억나요? 예, 그 그림이 이제 이렇게 완성이 돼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혹시 이 책을 읽게 될지 모르겠는데 읽어보시면 그 할머니들 이야기 중에 그 일본의 위안부 생활을 한 것도 굉장히 상처로 많이 남아있지만 정작 한국에 돌아와서 해방 이후에 한국에 돌아와서 할머니들의 증언이 시작되기까지 한 40년 세월이 흐르거든요. 그 세월 동안 우리 사회가 할머니한테 했던 그런 모든 그런 것들을 또 상처를 안고 계세요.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해야 되는 반성들 이런 것들이 뒤에 이제 그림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맨 마지막 장면에는 지금도 전쟁이 일어나면 어쨌든 13살 할머니가 겪은 그런 아픔이 베트남이나 보스니아나 이런 데 계속 이어지고 있고, 그리고 지금도 콩고나 이라크에서 계속 되풀이되고 있는 그런 얘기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요. 그러니까 결국 제가 이거를 한 3년 동안 이렇게 쭉 작업을 해오면서 이렇게 화두를 던지고, 그리고 그 해답을 찾아가면서 그 결론이 내려지면 이제 책이 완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책을 완성이 될 때 그 던져진 화두는 뭐였냐면, 이렇게 끔찍하고 힘들고 어려운 이야기를 왜 지금 세상에 다시 불러내서 우리가 그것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지, 그리고 그런 전쟁과 여성과 또 성폭력이라고 하는 것들을 어떻게 결합시켜서 평화라고 하는 메시지로 연결시켜낼지, 이런 것들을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계속 고민하는 내용이죠. 그리고 그 고민의 답을 찾으면 이제 책이 완성이 됩니다. 아까 얘기한 것처럼 책이 완성이 되면 그걸 가지고 많이 전달하는 사람들이 있죠. 근데 맨 처음에 그 아까 보여드렸던 그 장면에서 한중일 공동으로 출간하기로 이렇게 얘기가 됐었는데, 이 책이 그 한국에서는 이제 정식 출간이 됐거든요. 근데 일본하고 중국에서는 아직 출간이 안 됐어요. 중국은 어쨌든 출간을 하기로 이렇게 이제 출간 일정이나 이런 게 다 잡혀져 있는데, 일본은 스케치가 거의 완성이 됐을 때 출간을 못 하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들어요. 출판사로부터, 일본 출판사로부터. 그래서 이제 출간을 못하는 이유가 뭔지 그런 것들 이렇게 이제 출판사랑 얘기를 이렇게 쭉 하다 보니까 일본에 있는 <clears throat> 아이들한테 그 위안부 문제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충격을 줄 수 있다는 거였었어요. 그런 교육이 안 돼 있는데. 그래서 그러면 한국에서 제안을 하나 했어요. 일본에다가. 여기 지금 사진에 보는 아이는 일본에 있는 아이들인데요. 일본 아이들한테 그러면 이 책을 가지고 한번 모니터링을 해보고 이야기를 들어보는 건 어떻겠냐라고 이제 제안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가서 책을 읽어줬어요. 그랬더니 이제 일본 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대답을 이렇게 했는데, 제일 첫 번째 하는 얘기는 아마 여러분들하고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요. 전쟁이 일어나면 안 된다라는 거는 다 나오고요. 또 할머니가 자기 잘못도 아닌데 그렇게 끌려가서 그렇게 모진 고생을 하는 거는 정말 있으면 안 되는 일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아이들은 아주 구체적인 질문들을 했어요. 그러니까 어쨌든 위안부를 끌려가서 그렇게 반복해서 성폭행을 당하면 아이를 갖지 않느냐. 그럼 그 아이들이 어떻게 됐느냐라는 것도 질문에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왜 선생님은 그 위안부가 있었다는 사실을 대학교 때 알았냐, 이런 것 질문도 있었고 아주 구체적인 질문들을 많이 했어요. 이 학생들은 중학교 학생들이었는데요. <laughs> 닮았어요? <laughs> 여러분들하고? <laughs> 근데 이렇게 아이들하고 이렇게 계속 모니터링을 할 때 그때 이제 출판사 관계자와 작가와 뭐 출판사 회장님까지 이렇게 다 배석을 같이 했었거든요. 근데 중학교 국어 시간에 이제 들어가서 읽어주고 이제 의견을 이렇게 들었어요. 그랬더니 이 친구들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, 과거에 일본이 이런 일을 했다는 게 굉장히 충격적이다라는 얘기를 했어요. 그리고 일본은 굉장히 평화로운 것 같은데 아직도 세계 곳곳에 이런 전쟁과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도 굉장히 충격적이었다. 또 어쨌든 전쟁 세대가 이렇게 끊임없이 돌아가시잖아요. 그러면 누군가가 이런 이야기들을 기억을 해야 될 텐데 이렇게 책으로 나와서 누군가 이렇게 계속 기억해 줬으면 좋겠다. 이런 이야기도 했고요. 또 이제 지금 제가 보여준 이 장면의 친구는 어떤 얘기도 했냐면, 과거에 일본이 이런 일을 했다는 것도 충격적이지만 지금의 우리가 이런 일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는 게 더 충격적이다, 이렇게 얘기도 했어요. 그래서 그 모니터링을 이렇게 쭉 들으면서 사실 어른들이 많이 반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모니터링 결과를 가지고 일본 출판사에서 그러면 자기네가 고민을 해서 출간 결정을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가 왔어요. 그리고 한 달이 지나서 일본에서 출간을 하겠다고 그렇게 전달을 받아서 너무너무 좋아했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도 출간이 안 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게 이제 계속 일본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우익이 갖고 있는 그게 있어요. 테러가 가능할 수도 있고, 많은 걱정이 있죠. 출판사가 이렇게 일본 국가도 인정하지 않은 강제연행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 걸 충실히 다룬 책을 출간한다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일이기도 하죠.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출간된 책이 어떻게 사회를 조금씩이라도 바꿀 수 있는지 그런 예인데요. 어쨌든 그 책이 나오고 제가 이렇게 학생들한테 읽혀주기도 하고 또 많은 또 선생님들이 이 책을 가지고 수업 시간에 공부를 하고 편지를 써서 저한테 보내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또 연극으로도 만들어지고 또 영화로도 만들어지고 이렇게 계속 위안부 할머니와 관련된 이런 이야기들을 세상에 계속 이렇게 전파를 시켜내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대학생 동아리 이런 데서 또 이 이야기를 가지고 그 다른 나라의 대학생한테 이메일을 보내면서 끊임없이 교류를 만들어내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책을 만들 때, 아, 이렇게 끔찍한 이야기를 사람들이 과연 많이 볼까? 라고 생각했었거든요. 그리고 별로 많이 기대를 안 했었어요. 근데 책이 나오고 나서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계속 알리는 작업들을 이렇게 하는 걸 보고, 아, 이게 정말 이렇게 그림책이 하나의 마치 이게 그냥 책이 아니고 살아있는 생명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게 끊임없이 돌아다니면서 뭔가 그렇게 뜻있는 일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일본의 출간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출간이 됐을 때 우려가 되는 많은 안 좋은 상황들을 어떻게 대처해 나갈 수 있는지, 그런 논의들을 이제부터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여기 화면에서 보는 한중일 작가들이, 책을 낸 작가들이 이렇게 모였는데, 이 작가들이 앞으로 계속 연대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책을 세상에 내놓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우리가 전쟁을 기억하고 할머니를 기억할 수 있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아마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<clears throat> 제가 제목을 그림책 세상을 만들어가는 창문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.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앞에는 그 미래에 대한 행복의 이미지가 이렇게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아주 크게. 근데 제가 볼 때 그 미래에 대한 행복의 이미지라고 하는 거는 과거 속에서 나올 수 있는 것 같거든요. 여러분들이 정말 이 세상을 보는 창문 앞에 이렇게 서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그게 엄마하고도 같이 서 있을 수 있고, 또 정말 자기가 사랑하는 자기 연인과 서 있을 수도 있고, 아빠일 수도 있고, 또 자기 할머니, 할아버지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같이 책을 통해서 끊임없이 그 공감을 하는 내용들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웃기도 하고 또 분노도 하고 어떤 때는 슬퍼서 울기도 하고 그랬던 어떤 그 공감의 어떤 순간들이 앞으로 자기가 살아가야 되는 미래에 그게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책이 <clears throat> 나왔을 때 글쎄 여러분들이 엄마랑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는데 엄마들은 이 책을 보면 많이 우세요. 그래서 아주 어린 아이들이 이 책을 기억하는 거는 뭔가 엄마나 이모나가 읽으면 우는 책, 뭔가 슬픈 책 이렇게 기억하거든요. 그래서 자기가 무슨 내용인지 자세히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자라면서 점점 더 왜 엄마가 이 책을 보면서 울었을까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게 되겠죠. 그래서 그런 기억들이 결국은 자기가 살아갈 미래에 대한 행복의 이미지로 이렇게 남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글쎄, 여러분들이 그 그림책을 새로운 시각으로 많이 봤으면 좋겠고, 그리고 나중에 자녀들한테도 많이 읽고 그런 행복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긴 시간 얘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
유익한 강연 들려주신 우리 권윤덕 선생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